여러분들의 이천십팔 년도는 어떠셨나요? 원했던 바를 이루기도 했고 후회가 남기도 하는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쨌든 무탈하게 한 해를 보냈다면 그걸로 충분한 거 아닐까요? 내년에도 이 에너지 쭉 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올해로 스물한 번째를 맞는 한민족 해맞이 축전이 열리는 이곳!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이곳 호미곶으로 안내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새해 일출을 자랑하는 제이십일 회 호미곶 한민족 해맞이 축전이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날과 이천십구 년의 첫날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약 이십일만여 명의 관광객들이 함께한 축제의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이번 축제는 포항시 승격 칠십 주년과 포항 방문의 해를 기념해 호미곶의 빛, 포항의 희망을 깨우다라는 주제로 마당놀이 효녀 심청전, 대북 공연 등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했고요. 황금돼지 해를 맞아 높이 육 미터의 황금돼지 풍선 인형 등을 선보였습니다.
우리 황금돼지랑 사진도 찍으셨는데요. 춥진 않으세요?
어, 지금 너무 추워서 달달달달 떨려요, 지금.
<laughs> 많이 추운데요. 특히 오늘 호미곶을 찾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해맞이 행사를 보기 제일 좋은 곳이 이곳으로 알고 있고 또 오늘 창원에서 멀리 이렇게 고생하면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
네.
예, 진짜 예, 예.
우와, 오늘 두 분 너무 보기 좋은데요?
결혼해가지고 처음 해맞이를 왔는데 네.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한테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온 것을 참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을 맞아 한 해의 소원을 빌어보는 호미곶 해맞이 소원카드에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저도 소중한 새해 소망을 적어 한 해의 무탈함을 빌어봤습니다.
우리 따님과 함께 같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소원 비셨나요?
어, 내년에는 가족의 건강을 빌었습니다. 네.
우와, 올 한 해를 평가하자면?
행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한 해 같아요.
아, 행복했나요?
<laughs> 어, 결과적으로는 좀 행복했습니다.
네.
네. <laughs>
다른 것도 아니고 오늘 이 호미곶을 찾은 이유가 있을까요?
어, 아이들이 대게를 좋아해가지고 대게도 먹을 겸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자, 드디어 포항시 승격 칠십 주년 기념 새해맞이 카운트다운 쇼가 시작됐습니다.
삼, 이, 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려한 불꽃놀이와 함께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 해 기해년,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기념했습니다.
오늘 가족분들끼리 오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방금 불꽃놀이 보셨는데 이 순간 기분이 어떠셨을지.
아, 너무 좋아요.
어, 어떤 게 좋아요?
아, 너무 흥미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잘 보낼 것 같아요.
우와!
이, 이 순간 누가 가장 생각났어요?
부모님이랑 저희 친구들이랑 저희 선생님들이 많이 생각났어요.
아니, 아드님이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네네네.
든든하실 것 같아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아들에게 한마디.
아, 이제 우리 큰아들은 이제 중삼 올라가는데 고등학교를 준비하는 가운데서도 더 지금처럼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손에 손을 맞잡고 함께 시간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이천십팔 년 힘들었던 일들 모두 잊고 억눌렀던 마음을 모두 훌훌 털어낼 수 있는 지금 멋진 공연
작은 아들은 중학생이 올라가는데 야구 선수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인 경주인데 포항중학교로 가게 됐는데
우와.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지금처럼 더욱 열심히 잘하고 아주 훌륭한 선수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사랑해 한번 안아주세요.
사랑해.
경상도 지역의 놀이, 새해맞이 이천십구 월월이 청청 대동한마당으로 한 해의 복을 나눠보고요. 새해 첫날 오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소망을 기원하는 현장 라디오 프로그램 호미 들리는 라디오가 진행됐습니다. 해맞이를 삼십여 분 앞둔 아침 일곱 시부터는 타악그룹 쾌의 불을 이용한 대북 공연이 열렸습니다.
우리 가족분들도 이천십구 년에 떠오르는 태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아이가 너무 귀여운데요. 춥지 않아요?
추워요.
어, 많이 춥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예, 경기도에서 왔습니다. 예.
우와. 아니, 사실 경기도에서 오려면 좀 걸리지 않나요?
예, 예전에 여기서 군 생활을 해가지고 가족들이 한번 오려고 해돋이 보러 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참에 그냥 한번 왔고요.
네. 이야. 네.
예, 오니까 좋은데 좀 애들이 좀 고생하는 것 같아서 <laughs> 조금 마음은 조금 안 좋네요.
어떠세요? 네. 새해 소망 있을까요?
네, 저희 큰애가 이제 중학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서도 적응 잘하고 우리 가족 건강하게 행복하게 이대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곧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우리 가족 파이팅!
화이팅!
기해년 첫 해가 떠오르기 전 이강덕 포항시장과 여러 기관 단체장들의 신년 메시지 발표가 있었는데요. 호미곶에서 새해 첫 해를 볼 수 있는 시간, 오전 일곱 시 삼십삼 분. 바다 위 낮게 깔린 구름 사이로 기해년의 희망을 가득 품은 첫 해가 힘차게 떠올랐습니다. 태양을 배경으로 이천십구 년도의 시작을 사진에 담아보고요. 대형 가마솥에서 밤새 끓여낸 떡국도 함께 나누며 얼었던 몸과 마음을 녹였습니다.
이제 태양이 떠올랐잖아요.
예.
뭉클하지 않으셨나요?
예, 뭉클하고 좋았어요.
어, 어떻게 좋았어요?
아, 해가 오늘은 참 멋지게 뜬 것 같아요.
어.
동그랗게.
우리 부모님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오셨잖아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
아, 네. 애기 안고 해를 봤는데 좀 솔직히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셋이서 같이 온 게 처음인데 아빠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빠는 오늘 근무라서 못 와서 좀 동영상으로 남긴 게 좀 아쉽긴 해요. 다음번에는 내년에는 호미곶에서 아빠랑 다 같이 다섯 가족 다 모여서 함께 어, 큰 해를 보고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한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새로운 한 해에 대한 희망과 소망이 가득했던 제이십일 회 호미곶 한민족 해맞이 축전. 이천십구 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떠오른 태양을 보니까 올해는 왠지 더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올해가 황금돼지의 해라고 하잖아요. 재물과 행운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올해도 원하시는 바 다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